걸그룹 피프티 피프티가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법률 대리인을 통해 지난 6월 19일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제기한 전속계약 해지 소송에 대해 법원이 조정회부 결정을 내리면서 극적 합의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제50민사부는 31일 피프티 피프티 멤버 4명이 어트랙트를 상대로 제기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과 관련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조정회부는 판결을 선고하기 전 당사자 간 합의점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하는 절차입니다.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법원이 특정 조건을 제기한 강제조정에 나서게 되며 강제조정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다시 재판 절차에 돌입하게 됩니다.
본인들의 의지로 전속 계약 해지를 신청했습니다. 라고 대대적으로 말했으니까 실제로는 부모님이랑 더 기버스가 시킨 거라고 생각하지만 매일 울어도 안 되는 건 안 된다. 법적인 관점에서 봐도 더 기버스가 불리하네요. 그리고 해외에서 어트랙트의 허가 없이 피프티 피프티의 이름으로 활동할 수 없다. 지금 옹호하는 건 해외의 맹목적인 멍청한 허니즈 정도입니다. 정홍준이 용서해도 여론이 용서하지 않을 것 같다. 기버스 측에서 삭제한 메신저라든가 데이터가 복구되어서 직원이 이사에게 삭제 보고한 대화 내용도 복구되고 있네요. 화해가 최선이지만 서로가 너무 어색하잖아? 사건이 발생한 이후 과거 영상에서 안성일을 대표님이라고 말하는 장면을 발견해버렸고 멤버 부모들의 행동은 분명히 안성일과 연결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드디어 게시글을 모두 읽었는데 멤버들의 직접적인 목소리는 전혀 없다? 더 기버스는 사실 무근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증거가 많이 나와서 흥미롭네요. 완전히 더 기버스가 사건의 중심에 있고 아주 검은 것 같아요. 작은 사무소라도 계약은 명확히 해 두어야 한다 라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사례다. 결국 활동을 강제하려고 했던 것은 안성일 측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군요. 너무 멍청하다. 뭘 그렇게 못 참는 거야. 멤버들은 이제 여기까지 갔으면 끝이지 않나? 부모도 나오고 멤버들 간의 신뢰가 깨질 것 같아. 어떻게든 해결한다고 해도 한국 여론이 가만히 있지 않겠지. 해외에 기반을 둔다고 해도 아직은 너무 기반이 부족하다. 이번 일로 가장 안타까운 건 큐피드를 헐값에 판매한 대학생들일 것 같다. 제대로 된 대형 사무실에 크레딧으로 제공했으면 결과가 달라졌을지도 모르겠다. 멤버들 편에 서지 않는 사람들은 어트랙트 CEO가 멤버들의 배신을 당했다고 믿습니다. 이 남자는 피프티 피프티의 꿈을 지원하기 위해 엄청난 돈을 썼는데 멤버들이 무언가를 성취하자마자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도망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함께 일하던 회사가 그의 등 뒤에서 수상한 일을 저질렀고 이제 멤버들이 그 남자 대신 그들을 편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이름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요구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바로 소송으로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으며 특히 계약 해지를 정당화할 수 있는 심각한 학대가 발생했다는 증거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자신을 입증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누군가 저를 공격하기 전에 이것이 진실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멤버들의 학대 의혹을 믿지 않는 이유는 큐피트가 입소문을 탄 이후 멤버 4명이 모두 쉬는 동안 한 멤버가 건강상의 이유와 수술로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멤버들이 실제로 한 일이 별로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온 새로운 정보에 따르면 대표는 멤버들과 거의 상호작용하지 않았고 대부분의 의사소통은 PD를 통해 이루어졌으며 PD는 멤버 및 부모와 직접 의사소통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특히 PD 자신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소녀들을 지원하는 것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제 말이 바로 그거예요. 큐피드가 입소문을 탄 후 라디오 방송 한 번, 라이브 영상 공연, 컬러 플레이, 유튜브 영상 외에는 홍보를 거의 하지 않았어요. 음악 방송에서도 다시 홍보를 하지 않았고 회사에서 아란을 쉬게 했으니 어디서 학대를 당한 건지 궁금하네요. 소녀들이 스포티파이 스트리밍으로 순식간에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회사가 일부 의료 정보를 공개하는 것 외에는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설명이 그것밖에 없으니까요. 거지 같긴 하지만 모든 것을 불태워버리는 바보 같지는 않아요. 특히 아무리 거지 같아도 K-팝 회사가 멤버가 실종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 정보를 공개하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일이니까요. 공지에 아란이 건강 수술을 받았다는 최소한의 정보만 적혀 있어서 의학적 세부 정보가 조금 혼란스러웠습니다. 추측을 줄이기 위해 최소한의 정보라도 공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어떤 종류의 수술을 받았는지 공개되었던 기사를 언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현재 편집된 상태이며 그것이 그들이 소송을 제기하게 만든 도를 넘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대표님의 행동으로 미루어 볼 때 발언에 대한 부담감이 컸고 행동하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지 못한 채 감정에 치우쳐 비이성적인 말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해서는 안 될 정보를 제공한 것이 변명되는 것은 아니며 그의 무능함을 더 드러낼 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사기를 당할 자격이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확인해보니 구체적인 진단이 담긴 기사는 소송이 제기되기 7일 전이었기 때문에 이미 소송이 진행 중이었고 그 이후에 CEO가 추가 발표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CEO가 주변 사람들에게 속아 넘어가는 전형적인 사기 사건처럼 보입니다. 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투자된 금액 MV, 프로모션, 주택, 교육 등을 고려할 때 돈이 어디에서 오는지 혼란스럽습니다. 사실 아직 큰 수익을 내기에는 너무 이른 시기이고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 빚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막 데뷔했으니까요.
주위의 조언에 따라 계약에서 벗어나려고 안간힘을 쓴 것 같습니다. 소녀들이 소송을 사용하여 CEO에게 계약을 종료하거나 매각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역효과를 냈고 이제 대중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프로듀서가 도망가고 여자들도 함께 떠나려 한다는 것이다. 이 때문에 바비의 협업을 잃어버린 게 정말 이해가 안 돼요. 멍청한 아이들아, 내가 정말 거물이라고 생각해? 그들은 너무 자만하는 것 같네요. 단 한 곡만 히트를 치고 날개도 아직 자라지도 않았는데요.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각하게 될 겁니다. 이 그룹은 이미 한국에서 사망을 선언했으며 물론 앞으로도 노래가 여전히 뜨거울 수 있다면 해외 시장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정규 전문적인 기획사를 탈퇴하고도 좋은 곡이 있다면 멤버는 해외에서 한국 내보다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소란을 피우는 것은 오히려 안 좋기만 할 것입니다. 그들이 진심으로 자기들이 인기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요. 창작 능력이 없으면서도 패키징을 해서 나가는 것이지요. 그들은 몇몇 일반인들 뿐이며 어떤 기업이 그들을 지지할까요? 4명의 멤버는 매력이 별로 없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인기가 있는 노래라면 눈에 띄는 멤버만 있으면 중국과 한국을 포함하여 많은 팬들이 끌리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그런 멤버들이 없어요. 저작권을 침해하고 판권을 구하지 않고 히트곡을 발표한 경우 장기적인 성공을 거두기는 어렵다. 판권조차 구하지 않는 회사는 얼마나 성심성의껏 노력하겠는가. 결국 운이 좋아서 인기를 얻었을 뿐이다. 저작권은 있지만 제작자가 회사의 비밀리에 저작권을 구매했기 때문에 회사는 저작권이 없다고 착각하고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제작자의 행동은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제작자는 회사와의 신뢰를 훼손시키고 전문적이지 않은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듀서 문제가 가장 큰 문제야. 그 다음은 가수가 법률 지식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어리둥절하게 편을 들었어. 뒤로 가서 어떻게 해도 가수는 대부분 망할 거야. 실제로 저작권 문제가 있었어요. 제작자가 저작권을 훔쳐샀고 회사에 고소당했어요. 나는 그들을 매우 좋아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4명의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자본에 속았어. 이럴 때 어떻게 되어야 할까? 이 몇 개의 회사들은 그들을 위해 어떠한 배려도 없는 것 같아. 노래는 유명하지만 가수나 그룹이 유명하지 않은 경우 한 곡으로만 유명한 가수나 그룹은 아직도 많아요. 그리고 이번에 계약이 끝나도 다음으로 돌아와도 그 노래를 뛰어넘을 수 없을 거예요. 한 곡으로 유명해지면 겸허하지 않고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에게 속아버리는 거죠. 애처로운 원래의 회사, 억울한 프로듀서, 분하게 느끼는 그룹 멤버들이에요.